안녕하십니까. 양재고 통합과학 담당 강사 정규원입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많이 기다렸을 텐데 빨리 제가 말씀드릴게요. 양재고 좋은 학교예요. 어머님, 좋은 학교 자녀를 진학시키셔서 너무 축하드리고요. 제가 양재고 통합과학 그동안 매해마다 해왔었는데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좋은 득점을 받는지, 그리고 제 수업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양재고 통합과학 설명회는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거냐면, 첫 번째 통합과학 안내, 양재고는 어떤 교재를 쓰는지, 그리고 그동안의 3개년치 기출문제 어떻게 나온지 제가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고득점을 어떻게 받을 것이냐, 그리고 제 강좌 어떻게 할 것이냐로 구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양재고 통합과학은 어머님들 잘 아시겠지만 교과서는 비상교과서를 사용할 거예요. 사실은 교과서가 중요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교과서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게 말이 앞뒤가 안 맞는데 과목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제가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중등과학에 비해서 당연히 넓은 범위 깊은 내용 당연한 얘기고요. 근데 여기서 플러스 뭐가 또 추가되냐면 아이들이 중학교 때 안 봤었던 생소한 개념이 들어와요. 어렵지도 않은데 애들이 생소함을 좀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생소한 개념까지 나오는 게 통합과학이다. 개념 이해와 직접적 암기와 응용력을 요구하는 문제가 모두가 출제가 된다. 그리고 주목하셔야 될 거는 실수 유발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실수 유발 문제가 많이 나와요. 어렵지는 않은 것 같지만 실수를 많이 유발시켜서 애들 많이 틀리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양재고가 해마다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쭉쭉쭉 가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 보겠습니다. 물리는요, 응용 문제, 계산 문제, 확인 문제 거의 비슷하게 다 골고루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화학은 그래도 좀 무난한 편입니다. 2학기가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무난한 편이고요. 실수 유발 문제가 나오고 있고, 생명과학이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생명과학은 시간이 많이 걸릴 거고 좀 어려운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구과학은 까다로운 개념 확인, 지역적 암기, 그리고 응용 문제 출제, 요거는 제가 뒤에 보면서 기출문제 보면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년 범위가 달라져요. 제가 드린 그거에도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21년 중간과 22년 중간과 23년 중간이 원래 이렇게까지 다르지 않거든요. 근데 양재고는 좀 독특하게 전통인지 이게 물리, 화학, 생명만 보고 지학이 없었어요. 그리고 22년도에는 물리가 없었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그래도 좀 노멀하게 물리, 물화생지가 다 나왔었거든요. 아마도 올해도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제가 드린 그 교재에 여기 나와 있는데 특별히 하이라이트를 한 부분은 전년도 대비하여서 없던 게 나왔거나 아니면 그 이후 거에서 좀 비교했을 때 좀 없던 게 나왔다, 그런 것들을 제가 넣은 거예요. 그렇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23년 1학기 중간고사 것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양재고는 어떻게 나온지 한번 볼게요. 21년부터 23년까지 보시면 물리는요, 첫 번째 21년 1학기 중간, 22년 1학기 중간이 없었기 때문에 1학기 기말, 그리고 작년 중간, 난이도는요 4, 4, 5 이렇게 제가 봤어요. 요거는 학생들이 어떤 걸 틀렸는지 오답을 한번 제가 보고 학생들을 가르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난이도를 매겨봤거든요. 갈수록 조금씩 어려워집니다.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드린 자료 11페이지 보시면 이게 나와 있습니다. 11페이지에 21년 1학기 중간, 2학기 기말, 작년 중간 이렇게 나온 요건 개념 확인 문제예요. 그냥 무난한 문제였고요. 그리고 21년 1학기 중간, 23년 1학기 중간 비슷한 문제이긴 하지만 조금씩 더 까다로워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 문제를 하면서 제가 어머님들께 1차 설명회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조금 제가 깨알 자랑 한 번만 하면요. 요게 작년에 제가 드렸던, 아니 아이들에게 제공했었던 클리닉 자료 문제거든요. 근데 똑같은 문제가 나왔어요. 완전 똑같은 문제가. 그리고 A, B 이런 것도 똑같고요. 숫자도 거의 뭐, 여기는 숫자가 없네요. 다른 문제였나 봐요. 요 문제에서 보기가 지금 보시면 기역과 요 기역 보기, 그다음 니은과 디귿 보기 거의 비슷한 문제가 나왔거든요. 양재고에는 아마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제가 줬던 것들이 적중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깨알잔 한 번만 했어요, 어머님. 뒤에도 사실 더 맞는 게 있는데 제가 그거는 다 뺐습니다. 어머님들께서 재수없다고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다 빼버렸어요. <laughs> 한 번만 깨알 자랑했습니다. 양해해 주세요. 그리고 요 문제 요 문제를 비교하면 요 두 문제들도 살짝 어려워진 듯한 느낌이에요. 비슷하지만 살짝 더 꼬아버려가지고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까다로워지고 있다. 그걸 말씀을 드린 거고요. 1학기 기말 22년입니다. 요건 23년 1학기 중간이고요. 문제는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걸 설명을 드렸어요. 요거는 작년 것들입니다. 작년 문제들인데요. 애들이 요런 문제를 많이 틀렸었어요. 학교 전체적으로. 하지만 잘 따지고 보면 크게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낯설게 해서 조금 조금씩 장치를 줘서 물리가 난이도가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화학은 그래도 좀 무난한 편이에요. 1학기 중간고사 때는 그나마 좀 쉬어갈 수 있는 그런 파트이고요. 그래도 21년에 비해서는 조금 어려워졌으나 그래도 무난한 편이다. 진짜 어려운 거는 양재고는 2학기 화학이 정말 어렵습니다. 2학기 화학이 어렵고요. 1학기는 그래도 무난한 편이에요. 주기율표 문제들 비슷한 문제들 무난한 문제들이고요. 요거 빨리 넘어갈게요. 이런 문제들이 나왔다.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눈여겨보실 게 19페이지인데요. 작년 중간고사에 글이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 글이라는 문제가 학생들이 크게 어렵지는 않은데 글이라고 하면 꼭 학생들이 실수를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애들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여기서 틀려버렸어요. 글이라는 문제가 나오면 아이들이 실수를 한다. 그리는 것까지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생명과학은 양재고가 정말 어려워요. 1학기 중간고사가 원래 생명과학이 쉬워야 되거든요. 그냥 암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중간고사에서 양재고는 항상 생투 문제까지를 내버리셔요. 계산해야 되는 문제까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저는 전부 다 셋 다 난이도를 5로 줬습니다. 21, 22, 23까지요. 물론 여기 보면 그래도 다른 학교랑 비슷한데 크게 어렵지 않은데 라고 할 수 있으나 양재고만의 특별한 전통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옳은 문장의 개수를 모두 고르시고 나와요. 그럼 문장의 개수를 다 고르면요, 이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골라야 돼요. 옳은 걸 다 고르라고 했는데 하나만 뚝 맞는 문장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4개가 다 맞을 수도 있고 5개 다 맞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학생들이 여기서 개념을 철저하게 완벽하게 알지 못하면 하나라도 아리까리하면 이 문제는 바로 날리는 거예요. 이 문제가 3.1점이잖아요. 그냥 하나라도 아리까리하면 그냥 날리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난이도를 조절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생투 문제는 이 문제예요. 21년도에도 나왔고요. 23년도에 나왔고 이거 해마다 나오는 문제거든요. 요거는 요거하고 비슷한 문제 뒤에 또 넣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게 22년 거고요. 요게 작년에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개수를 골라서 계산을 하는 문제인데 웬만한 통합과학에서는 이 계산 문제가 안 나옵니다. 생투 문제들이에요. 근데 양재고를 제가 해마다 담당해왔기 때문에 올해도 나올 것이다 라고 해서 테스트와 모의고사 애들에 계속 연습을 시켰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가 또 아니나 다를까 나왔고요. 그리고 그 이유까지 적으라는 그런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생원이 양재고 1학기 중간고사는 생원을 좀 눈여겨서 봐야 되고 또 신경 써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무난한 문제인데 옳은 것의 문장을 모두 고르라 이런 또 필살기를 넣으셔가지고 또 실수를 유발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도 학교 다 나오는 거예요. 다른 학교도 나오는 거고요. 아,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양재고가 내신 따기 쉽다 어렵다 이런 의미가, 이런 말이 의미가 없는 게요. 다른 학교에 있다가 전학을 온 게 아니잖아요. 양재고만 계속 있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내신 따기 쉽다 어렵다 이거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없어요. 그래서 쉽다 어렵다가 전혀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1등급을 따기 위해서는 엄청 치열해요. 양재고는 어디고 학교 불문하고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내신 따기가 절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지구과학을 말씀드리면 지구과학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1학기 중간고사 21년도 1학기 중간고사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2학기 중간 거를 기준으로 넣었습니다. 참고로요. 양재고는 선생님들이
총 4분이 계시거든요. 21년도에 선생님이 4분 계시다가 한 분이 퇴직하셔 3분으로 하시다가 22년도에 다시 4분 계셔서 지금까지 쭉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22년도에 담당하셨던 그 지구과학 선생님이 바뀌셨어요. 그래서 지구과학이 엄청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지구과학 2학기 기말고사가 원래 제일 어려웠었는데 많이 바뀌었어요. 그 대신에 1학기 중간고사가 무난했었는데 그게 조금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학교 정보라 가지고 <laughs> 제가 조심스러워서 영상 나간 거예요.
난이도가 말씀드리면 조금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죠. 요거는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되는데 이런 유형은 원래도 나올 거예요. 페이지 27페이지 보시면 있고요. 요거는 어디나 나올 거고요. 그리고 23년도 1학기 중간고사가 요게 사실은 선생님께서 조금 이게 특이한 그림을 내셨죠. 특이한 그림을 내시다 보니까 학생들이 못 보던 건데 라고 당황을 해버렸어요. 근데 실제로는 같은 문제인데 조금 조금씩 분석하는 문제들을 내고 계신다라는 거고요. 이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보이거든요. 실제로는 어마어마하진 않아요. ABCD만 구하면 되는 건데 개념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스타일의 문제가 그 양재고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조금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건 올해예요. 그래프 해석 문제. 그래프 해석 문제인데 이런 해석 문제가 이제 자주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난이도가 조금 조금씩 어려워지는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요거도 마찬가지예요. 요 그래프가 사실은 학생들이 개념만 이해하고 있으면 알 수는 있지만 처음 딱 보면 이게 좀 익숙치 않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거 분석하는 시간이 걸릴 거예요. 학생들이요, 양재고는 통합과학이 다른 학교와 다르게 시험 시간 40분이거든요. 되게 촉박해요. 시험 시간 촉박하다 보니까 물리도 빨리 풀어야 되고요. 지구과학에선 시간을 전혀 지체하면 안 돼요. 그래프 해석 문제를 빨리 보고 학생들이 빨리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지 하면서 이런 식으로 풀고 있으면 그 시간이 무조건 모자라게 돼요. 어떤 식으로 해야 우리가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느냐? 첫 번째는요, 물화생지 전체를 하면 첫 번째 물리는요, 부교재 위주로 봐야 됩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교과서는 크게 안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해마다 그렇게 했었고요. 부교재를 선생님 더 자세하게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부교재 위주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개념 이해는 당연히 필수고요. 대신에 신속하게 푸는 연습을 반드시 해야 된다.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빨리 푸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리고 화학은요, 요거도 부교재 위주인데 1학기 중간고사 화학은 그래도 좀 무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이제 남은 기간 학생들에게 어떻게 준비를 시킬까 고민이 되신다면 주기율표 1번부터 20번까지는 바로바로 뭐 18번, 뭐 17번, 뭐 16번 뭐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 그거를 좀 훈련을 시켜주시고요. 물리는 중학교 때 썼던 역학 문제가 있어요. 뭐 F는 MA다, 속도다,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가속도 그런 것들 좀 보고 오게 해주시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통합과학을 연합반으로 해가지고 학생들이 선행을 하는 학생이 너무 훌륭하게 잘할 거예요. 하지만 남은 기간 동안에 조금이라도 더 이제 갈무리를 하고 싶다 하시면 주기율표와 물리의 역학 그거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생명과학은 요거는 교과서를 꼭 보셔야 됩니다. 생명과학 교과서를 보셔야 되고요. 학습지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그 필기 그거를 좀 중점으로 봐야 돼요. 과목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응용문제 풀이 연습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생투 문제가 나오니까 그거를 빠른 시간에 푸는 거를 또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지구과학은요 부교재 위주예요. 철저히 요것도 부교재 위주입니다. 그리고 지역적 암기, 정리, 용어, 암기 다 중요하고요. 원래 1학기 중간고사 지구과학이 되게 어려워요.
애들이 물리처럼 계산하는 문제라서 어려운 게 아니고요. 1학기 중간고사 지구과학은 모르던 게 막 나오거든요. 용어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애들이 좀 당황하는데 어차피 물리 어렵잖아요. 애들은 물리는 원래 어렵기 때문에 조금만 어려워도 완전 넘어지고요. 여기서는 어렵진 않은데 용어가 너무 생소해서 많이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용어 암기와 새로운 개념 정리가 필요하다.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래프를 해석하는 그 능력, 그리고 빠르게 해석하는 능력, 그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생명과학은 교과서 학습지고 나머지는 거의 다 부교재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에 제 강좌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제 수업 특징은요. 출제 특징과 흐름 완벽하게 파악인데 제가 해마다 양재고를 해왔기 때문에 어디가 중요한지 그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나올 것이다 라고 아이들에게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예상하는 문제들을 미리 아이들에게 풀려줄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거든요. 애들이 내신 대비하려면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고요. 애들이 공부할 시간이 부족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요거는 이걸 해야 된다, 이걸 해야 된다 찝어줄 겁니다. 그리고 연합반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너무 훌륭하고 좋은데 양재고만의 특징, 여기서는 연합반에서는 그냥 넘어간 게 양재고에서 너무 중요하게 할 수 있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생투 같은 게 그런 대표적인 예예요. 그리고 많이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여기서는 중요한데 양재고에서는 빨리 건너뛸 수도 있어요. 그런 거를 다 파악하고 있는 선생님이 효율적으로 제가 지도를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린 거고, 요것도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유형별 반복 문제풀이인데 애들이 공부를 해서 어느 정도는 아는데 실수를 되게 많이 하고요. 이 유형이 조금만 바뀌어도 애들이 많이 틀려버려요. 근데 제가 모든 유형을 다 애들에게 연습을 시키고 특히나 실수를 하지 않게끔 똑같은 유형인데 제 애들이 토 나올 정도까지 완전 계속 풀려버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돼버리면 거의 비슷한 유형이에요. 하지만 이 문제를 딱 애들이 풀 때마다 애들이 실수를 안 하게끔 이런 식으로 유형을 풀어버리면 애들은 사실 유형은 똑같지만 조금 조금의 보기가 다르기 때문에 애들이 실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올 만한 모든 보기를 전부 다 풀려버리면 애들이 시험에서 절대 실수 안 한다. 저는 이런 식으로 유형별로 다 풀이를 시킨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가 다음은요. 데일리 과제와 실시간 피드백 학습 상태 점검인데 요게 제가 정말 많이 어필하는 거고 자랑하는 부분이거든요. 사실 제 노력이 가장 많이 들어간 부분이긴 한데 학생들에게 숙제를 한 100문제를 주고 애들을 보고 풀어라 그러면 거의 대부분 오는 날 풀어요. 아니 오면서 풀기도 합니다. 그래서 애들이 거의 다 100문제를 못 풀어요. 120문제, 100문제 못 푸는데 저는 학생들이 어떻게 해야 몰아서 풀지 않고 매일매일 풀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오랜 시간 동안에 <laughs> 이제 시행착오를 겪다가 몇 년 전부터 벌써 오래됐는데 이렇게 시행을 하고 있어요. 데일리 과제라 그래서 20문제씩 끊어서 학생들에게 줍니다. 그럼 학생들이 그날 그날 푼 거를 저한테 문자로 보내줘야 돼요. 톡으로 보내줘야 돼요. 그러면 하루치를 이런 식으로 풀어서 저한테 보내주면 제가 채점을 해서 제가 보내준 거예요. 요거를 학생과 어머니께 같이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상태를 점검을 할 수가 있어요. 답지도 같이 보내주고요.
근데 이게 제가 양재고 학생 한 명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일주일이면 6개를 채점을 해야 되잖아요. 작년에 18명이었거든요. 그러면 20명이라고 치면 120개를 채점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다른 학교들도 있을 거고 2학년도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쭉 하다 보면 제가 하루에 채점이 이렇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일주일 너무 많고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이게 양상을 바꿔볼까라고 지금 고민은 중이나 어쨌든 제가 이거를 조교를 사용하지 않고 조교에게 부탁하지 않고 이건 다 제가 채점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채점을 해야 이 학생이 뭐를 모르는지 뭐가 부족한지 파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채점을 해보고 아이들에게 물어봅니다. 너 이거 부족하다. 너 이해 잘 못했지? 나랑 줌하자. 학생들에게 선생님은 언제 클리닉한다 와라, 24시간 카톡 대기하고 있으니까 언제 질문해 라고 하면요, 안 해요. 학생들 안 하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학생들에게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오늘 줌 할 수 있어? 하자. 선생님이 지금 잠깐 해줄게. 20분이라 해줄게. 이런 식으로 제가 먼저 아이들에게 보충을 클리닉을 신청을 해요. 학생들을 붙잡아가지고 공부를 시키거든요. 요거는 새벽에도 제가 계속 대기하고 있으면서 채점을 해줬다, 실시간을 보여줬다, 뭐 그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아이들이 저한테 과제를 보여주면 틀린 문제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틀린 문제들만 제가 다 모아둡니다. 그 시험 대비해서 시험쯤 됐을 때 그 틀린 문제들만 모아서 그 학생의 이름으로 된 교재를 따로따로 만들어줘요. 그럼 틀린 문제들만 풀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시험에서 갈무리를 잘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학습 참여 유도와 동기부여인데 아이들이 공부를 잘 안 하잖아요. 조금이라도 제가 어떻게든지 하기 위해서 애들에게 팝퀴즈라는 것까지 제가 합니다. 그 일주일에 한 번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시험 임박했을 때 한 번씩 하거든요. 그럼 아이들에게 니네가 5등까지 내가 기프티콘을 쏜다. 그럼 애들이 정말 별거 아니잖아요. 커피 뭐 자기들도 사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정말 이게 너무 재밌는지 정말 기를 쓰고 하거든요. 또 이거를 팝퀴즈라는데 30분짜리 문제를 좀 아이들 또 안 합니다. 그래서 5분에서 10분 안에 풀 수 있는 문제를 딱 줘요. 그럼 여기 문제고 답지예요. 애들이 여기서 핸드폰으로 보고 바로 그냥 답을 보내요. 그러면 선착순 점수와 문제 점수 해가지고 제가 합산해가지고 등수까지 매겨가지고 애들한테 막 주고 하거든요. 그럼 애들이 또 신나게 풀어요. 이게 뭐라고 <laughs> 재밌더라고요. 애들도 재밌어하고 그래도 학습 동기부여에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뭐냐면 시험 임박했을 때 제가 하루하루씩 1분 개념이라고 해서 애들한테 보내줍니다. 나는 못 보지만 니네 요거라도 상기해라, 리마인드 해라. 그러면 매일매일 요거를 보면서 애들이 잠깐 걸으면서 읽고 아 이런 게 있었지 하면 리마인드를 해요. 시험 갈무리를 위해서 제가 애들에게 동기부여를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 학생들이 그동안 보내줬던 후기들이에요. 더 많기는 한데 이런 후기들을 보면 제가 되게 보람을 느끼거든요. 결과도 좋죠. 뭐 전교 1등도 하고 뭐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좋은데 저에게 있어서 가장 기뻤고 가장 보람이 됐던 건 뭐냐면 작년 제 재원생이에요. 양재고 학생인데 이 학생은 문과 성향이 강해서 문과로 진학을 했어요. 그러니까 문과라 가지고 과학이 너무 어려웠었는데 과학을 하면서 몇 번이나 포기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1년 내내 그래서 꾸준히 버티면서 제가 할 때마다 학생에게 클리닉도 해주고 할 수 있다 해주고 막 하나 또 줌으로도 해주고 막 해줬었어요. 그랬더니 이 학생이 2학기 기말고사 직보를 딱 끝나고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선생님 덕분에 제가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험을 딱 보고 난 다음에 이런 톡을 보내줬어요. 2학기 기말고사에서 가장 좋은 점수 받았대요. 그러면서 이제 아름답게 마무리를 했거든요. 저는 너무 보람되더라고요. 아, 내가 이 맛에 학생들을 가르친다. 모든 게 정말 보상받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에게 제가 조금이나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되게 감사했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읽은 글인데 5명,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낸 사람 5명 평균이 바로 당신이다 라는 얘기가 전 너무 와닿았어요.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선생님이잖아요. 어떤 선생님을 만나냐에 따라서 그 학생이 바뀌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거고요. 제가 사실 1등급을 되게 많이 배출했는데 제가 1등급 최다 배출 이런 말 하는 거 제가 손발이 오글거려서 잘 못 써요. 저보다 더 많을 수도 있잖아요. 학생 수가 최다다 이러면 저도 이런 말 못 쓰겠어요. 저보다 많을 수도 있잖아요. 전수조사를 한 게 아니니까 제일 많지 않을까 싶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학생들에게 받았던 성적표를 좀 보여드릴게요. 1등급이 얼마나 많이 나왔었는지. 이게 제가 그 설명에 유튜브에는 안 올렸었거든요. 1차에서도 여기 끊어서 안 보내드렸었어요. 이게 제가 그동안 했었던, 물론 못 받은 것도 좀 있어요. 아쉽긴 하고요. 약간 좀 이게 좀 형식이 다른 건 학생들이 나이스로 받아준 거예요. 그 1학기 그리고 2학기 전교 1등 다 우리가 배출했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요. 요 2학기에서 2학기 요건 2022년도 2학기 중간고사에서 우리 재원생들이 정말 좋은 결과를 냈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우리 재원생들 50%가 100점이었어요. 그래서 22년 그 중간고사에서는 학교 1등급이 없었습니다. 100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2학기 기말고사에 너무 어려웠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왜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냐라는 말에 물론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직복대가 되면 제가 학생들한테 학습지, 학교 학습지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정리한 거를 하나하나 제가 들고 다니면 옆에서 형광펜 치면 옆에서 하나하나 앉혀놓고 다 하거든요. 쭉 옆으로 돌아가게 해가지고 쭉 제가 옆에서 요 학생하고 끝나면 저 학생한테 하나 다 해줬어요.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 지적을 해주고 하나하나 다 잡아줬기 때문에 아이들이 시험 갈무리를 잘해서 좋은 결과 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설명이고요. 우리 학생들이 1학기 때 누구와 공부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어머님들과 또 인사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laughs> 저는 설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